안녕하세요. Ken and Linda입니다. 여기는 지금 몬트로스에서 어, 월마트에서 자고 아침에 볼일 다 보고 잠 실컷 자고 어저께는 진짜 잠을 실컷 잤어요. 열 시 반인데요. 열 시 반. 그전에는 칠, 칠, 팔, 구 적어도 칠, 팔, 구에는 떠났거든요.
반에 떠나요.
칠, 팔, 구는 우리가 돈 내고 떠나는 여행이고요. 나머지 슈퍼스 여행할 때 자유여행 이런 게
우리
어, 여기 지금 다운타운인데 몬트로스 시내인데요.
그런 거지.
이 단풍이 아주 여기서 어, 특별히 뭐 <laughs> 마운틴을 안 가도 단풍이 아주 볼만해요.
오늘 아침 메뉴는요, 이 팥칼국수예요.
국수인데 어, 생각보다 아주 맛있더라고요. 우리가 음식점에서 나가 팥칼국수가 있길래 어, 먹어봤는데 괜찮아. 그래서 이걸 샀는데 어, 너무 어, 괜찮아요. 맛있어요. 아침 메뉴는 뜨겁게 이게 끓여가지고 음, 팥칼국수 먹어보는 거야.
노, 노, 노인네들한테는 이게 저, 저, 그, 저 추억의 음식이고 그래서요. 그 좋을 것 같아요.
어, 한, 한번 맛보세요.
한번 맛을 한번 볼까요?
그러세요.
네, 제가 국물을 한번 볼게요.
음,
음. 국물 괜찮아요.
괜찮죠?
음, 뭐 달거나 짜거나 그러지 않고 딱 팥죽 맛 그대로 나고.
어, 그러지도 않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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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에 뜨거운 거 먹는데 괜찮은 것 같아. 지나가다가 State Park이 있어서 한번 돌아보고 갑니다. 지금요, 여기 지금 일요일 날이면 사람이 많을 텐데 이것도 정부의 셧다운을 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닫혀 있어요. 그게 State Park인데 한번 이렇게 어, 둘러보고 가려고요.
셀프 피다. 전기 물이 된가 보다.
이봐요, 여기 State Park에는 어,
아, 전기하고 물이 되는가 봐. 어, drain까지 된다. 와, full hookup이다, 이거.
어, full hookup이에요?
어.
어, 그러네. Full hookup이 전기 뭐 이게 다 있어요. 그리고 와우,
와, 이거 봐. 이 큰 차까지는.
어, 어마, 엄청, 오, 차 많다. 앞에 보면요, 이렇게 full hookup이 돼 있어요.
엄청 큰 것들 봐. 익스텐션, 양, 양쪽에 익스텐션 되는 거.
그래가지고 여봐, 여기에 어, 전체에 차들이 작은 차는 없어요.
와, 씨.
State Park인데
근데 좋네. 여기 picnic area네. 뭐. 여기는 어, 캠핑 하는 데가 아니고요. 어, 차 피크닉 낚시하면 여기서 어, 닦으라고 저기가 돼 있구만. 여기는 꼬깔모자가 초록색이네.
어.
다른 데는 다 오렌지색인데. 지금 낚시하고 있는 거예요. 낚시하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단풍이 많이 졌고 저 산에는 이렇게 절벽이고 여기도 경치가 굉장히 멋있어요.
아니까 상관없어요.
네. Hot spring, 동네 이름이 핫스프링이다.
Visitor information이잖아. 음, 음, hot spring visitor information. 어, 이거 hot spring이구나.
션이 여긴데 이거 하고 가야 되잖아, 그지?
여기야. 이거 콜로라도의 visitor center에 왔어요.
여기.
어,
이렇게 이렇게 멋있는, 와우, 이런 길을 갈 거.
Hey, hello. Uh, I got I got information already, so everything I will just pass by. 예, hot spring에 들어왔고요. 어, 저희는 regular가 아니고 시니어는 이십사 불씩인데요. Super senior 칠십오 세 이상은 십 불씩이에요. 그래서 어, 한편 좋긴 좋지만 나이가 너무 많이 들어서 좀 슬프긴 하네요. 시니어는 그래서 이십사 불이에요. 아, 저는 어, 해당이 돼가지고 super senior 십 불 내서 좋긴 좋은데 한편 여기 이렇게 간단히 드링크를 사 먹을 수가 있고요. 또 여기 수영 주변으로 의자 앉, 앉을 수 있게 의자가 동그랗게 많이 있어요. 그리고 군데군데 피크닉 테이블이 있어서 그룹이 와서 어, 온천을 해도 굉장히 좋겠어요. 어머, 여기는 또 뒤에는 연못이 있는데, 오, 이 물고기 큰 거 봐. 어, 어, 엄청 물고기 큰 거, 연못에, 와우, 이 물고기 큰 거 봐라. 여기 봐라. 어, 봤어요? 어, 세상에. 이 담, 어, 이게 담쟁이 덩쿨인데 이렇게 단풍이 지는구나.
어, 너무 이쁘다, 이거.
이거 담쟁이 덩쿨. 이 수영장은 물이 차니까 <laughs> 여름에는 애들이 많을 텐데 지금은 추우니까 이 수영장에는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저기에는
어, 진짜로 수영 왔다 갔다 하는 수영장 풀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더운 저 더운 물에는 사람들이 많아요. 잔뜩 있어요. 아, 여기가 Ouray Hot Spring.
Creeks, mountains.
여기는 오레이에 지나가다가 hot spring이 있어서 잠깐 찍고 가려고요. 여기 hot spring에 들어왔어요. 아우, 여기 이제 어? 제일 뜨거운 데 가봐야죠. 어, 요거는 찬물이에요. 찬물이라서 지금 날이 추우니까 아무도 없고 저쪽에 뜨거운 물에는 사람 많아. 어, 우리 뜨거운 물을 찾아서 들어갈게요. 우리 여기서 앉겠어요. 옷이 나 이거까지 다 입었는데. 너무 좋아하겠는데. 아, 뜨거워.
밀렸던 피로가 싹 풀리고요.
너무 좋겠어요. 여기 애들 놀이터가 있고요.
안내소에서 안내해준 대로 가까운 오 분 십 분 거리에 있는 캐스케이드 어, 공원, 폭포 공원을 갑니다.
여기는 그 오레이 핫스프링에서 한 어, 자동차로 오 분 거리에 있는 캐스케이드 폭포예요. 지금 거기로 올라가고 있어요.
옆에는 이렇게 계곡이 흐르고요. 빠질 수 없는 기념사진.
어, 야, 어, 저 얼마나 높은 거야.
저, 저 얼마나 높아 저거?
하늘에서 그냥 이렇게. 그것도 거기에서 틈새에서 나와. 여기서 보기에는 틈새인데 그 올라가면 또 뭐가 있겠지.
얘가 유명지죠.
그런가 보네. 여기 도시 하나네.
어.
오레이 도시 하나네, 이거.
요, 쭉 다 연결돼서 요 금방 금방 금방
어, 마켓 큰 거 있네. 여기 마켓도 큰 거 있고요.
여기 빌려주는구나. 요 차.
음, 음.
에?
어, 막 information visitor center에서 여기를 가라고 동그라미 쳐준 거야.
음, 음, 음.
여기는 박스 캐년 Park이에요. 박스 캐년 Park인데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main entrance래요.
입구인데요. 조그만 gift shop이 있고요. 여기서 입장료를 내는데 어른은 칠 불, 어, 시니어는 육 불, 칠십오 세 이상은 free입니다. 간단한 사진들과 이곳의 모습들 설명, 유래 같은 것을 적은 것을 포스터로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이 박스 캐년은요, 이 두 분 에드워드 맥켄리하고 이분이 여기를 샀었는데요. 세일한다고 내놨는데 다행히 여기 아무도 사질 않았어요. 근데 천구백이십 년도에 이 남편 에드워드 맥켄리 이분이 돌아가시고 나서 부인이 천구백이십 년 줄리아 맥켄리 이분이 시에다가 그 당시에 칠십오 불에다가 도네, 해가지고 이 시에다가 donation을 한 거예요. 그 후로부터는 어, 여기가 관광지가 돼서 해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어, 보러 오는 거예요. 이 귀중한 보물을 donation한 사람 너무 좋은 거. 대단하죠. 여기 박스 캐년 Fall인데요. 여기서 오 분 걸린다는데 아마 굉장히 가파르나 봐요. 여기서 보면 저렇게 저기 기둥 계단 올라가야 되는데 갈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박스 캐년 Fall인데요. 이렇게 요로 올라가라고 써 있어요. 이 가파른 계단 몇 개나 될지 내가 세면서 올라갈게.
너무 멋진데요.
어, 아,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 와, 여기 안 왔으면 또 후회할 뻔했잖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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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조심해야 돼.
아우, 세상에. 여기
머리 조심.
아, 여기로 우리 들어간 거예요. 여기. 그래서 이렇게 콜로라도에 사람이 많은 거예요. 야, 보시고.
높이 약 팔십칠 미터 위에서 떨어지는 물소리를 들으면서 또 기념사진도 한 장 찍었고요.
실버타운에 돌아, 들어왔어요. National Historic District 실버타운.
여기가 역사, 역사적인 도시지.
아, 그렇구나. Old Mine Tour는 여기로 가. Old Mine Tour가 있고 실버톤은 왼쪽 다 mining museum 다 왼쪽으로 가네 뭐. 실버톤 어, 두랑고는 절로 가고 실버톤은 여기고 여기서 한번 돌아볼게요. 어, 실버톤.
비싼 데 갈 거 없어.
어, 그렇지 뭐.
쭉 들어갔다 한 바퀴 돌아가 나오면 돼.
아무튼 Motel and 알브이 Park 여기 Motel and 알브이 Park.
만약
하여튼 일단 돌아보고 고, 골.
여기가 기차역이 근사한 데가 있어.
음, 진짜 조그만 시골 동네구나.
응, 응? 아주 조용한 시골 동네라니까.
어, 근데 기차역이 어디 있다고?
그래서 기차가 다니지.
옛날 차 이거 봐라, 옛날 차 그냥.
이것도 옛날 책들이고.
저 끝까지 한번 일단 가볼게요.
요거 저거 돌아다니고.
어.
이거, 이거.
아, 그 옛날 그대로 모습이 그대로 있네. 어. 여기서 이- 여기는요, 어, 실버톤의 레스토랑인데요. 여기는 어, 굉장히 오래된 데예요. 이 도시 자체가 오래됐고요. 그리고 지금 일요일 날인데도 다 문 닫고 이 집밖에 문 열은 데가 없어요. 그래서 들어와서 저녁을 먹으려고 그러는데요. 이렇게 사람도 별로 없고, 시킨 메뉴는 나는 여기 French dip 뭐 이렇게 샌드위치 시켰고요. 여기는 햄버거 시켰고요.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저녁은 여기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와, 맛있어요? 오케이. 햄버거인데 굉장히 맛있죠? 음, 그렇게 생겼어요. 음, 맛있다.
Do you need any ketchup, mustard, mayonnaise?
Yes, ketchup please. Ketchup. 나는요, 여기 고기하고 이렇게
French dip.
와.
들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음.
여기, 여기 이 소스에다가 이렇게 찍어서 먹으면 그게 빡빡하지도 않고 juicy하고 맛있어요.
자, 보세요.
음.
날 보세요.
음. 음, 보세요. 먹는 걸 하나 찍으라니까, 이거.
동영상 다 찍었어요.
이거 먹는 거 찍으라고, 먹는 거.
음, 음, 음.
맛있어.
맛이 괜찮아요?
음, 너무 맛있어.
음. 진짜 와서 먹을 거 그랬지?
음, 맛있네. 음.
여기가 실버톤 어, visitor center예요. 어저께 밤에 여기서 잤거든요. 왜냐면 아침에 좀 물어보고 어, 더 가기 전에 여기서 볼 거 있으면 보고 가려고. 근데 지금 여기 아홉 시가 됐는데도 어, 문을 안 열었네요. 아무도.
아이고, 해골바가지 만들어 많이 많이도 만들어놨네.
어, 제가 이제 시월 말이 아, 하, 할로윈 데이거든요.
텍사코. 아이고, 동네 해골은 다 갖다 놨어.
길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놀러 다니다 보니까요. 오늘이 어, 십삼 일 어, Columbus Day holiday인 거예요. 그것도 몰랐는데 여기 지금 어, 두랑고거든요. 콜, 저기 두랑고인데 mirror를 보니까 도대체 이거 돈을 내려고 보니까 여기는 three hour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써 있는데 뒤에 보니까 돈을 내려고 보니까 다 여기에 free parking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상하다, 왜 free parking일까? 그래도 돈 또 티켓 낼까봐 지나가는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오늘 Columbus Day 저기 holiday라서 여기 돈 안 내도 된다고 그러네요. 아유 참 여러 가지로 너무 운이 좋은 거야 우리. <laughs> 운이 너무 좋아서 신이 납니다. 아, 단풍도 보고 뭐 비가 우리 이렇게 지나갈 때는 비가 싹 그치고 막 이래가지고 너무 잘 봤어요. 예. Free parking 잘 하셨어요? 예.
에?
Free parking을 했어요.
아, 글쎄 우리 그, 그거만 찾아다니잖아.
그것만 찾아다녀요. <laughs> 여기는 벽화인데요. 암만 가까이 멀리 가도 이렇게 벽화를 멋있게 그려놨어요. 이렇게 쭉. 오늘 holiday인데 뭐 무슨. 여기는 또 visitor center를 welcome center라 그러네요. 오늘이 holiday라서 아마 문을 닫았을 것 같은데 일단 가보려고요. 두랑고 welcome center라고 써있네요.
어, 열었어요.
Wow. 이렇게 생겼고요. 쭉. Hi.
Going down to the train station.
Oh, can I?
Yeah.
We didn't make any reservation. Do you think we?
So you know what? The, the trains didn't go out because there's been a rock slide.
두랑고에서 역사적인 기차를 타보려고 했는데요.
Uh,
낙석이 있어서 오늘 주차를 하고 트롤리를 타고 시내를 돌 수도 있고 또 몇 군데 볼 곳을 어, 추천을 해줬는데요.
oh, so we go. You
시간도 없고 추천해 준 곳에서 한 군데만 보고 어, 돌아봤습니다.
You're gonna just take the first left, and then there, you can park right there.
이번 영상은 유레이 마을 중심에 위치한 천연 미네랄 온천에서요.
Past thirty-seventh,
주변 산봉우리를 바라보면서 온천욕을 했고요. 또 제일 잊지 못할 것은 그 유레이에서 어, 박스캐년 Fall 그 폭포를 본 것이 저에게는 굉장한 어, 경험이었습니다. 미국 내에서도 이렇게 멋진 폭포를 본 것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